셀카 포즈가 고민인 그대! 포즈 다 알려드림. 바로 시작합니다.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CINABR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에 없는 트렌디한 사진 꿀팁을 알려드리는 CINABRO입니다. 그럼 오늘도 바로 뜸들이지 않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빠밤! 네, 셀카 포즈 모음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 제가 남자 포즈 그리고 여자 포즈 이렇게 나눠서 셀카 찍을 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기본 포즈들을 한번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네, 그리고 V 같은 이런 뻔한 것들은 다 생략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그럼 바로 지금부터 남자 셀카 포즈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남자 셀카 포즈는요, 한 손 머리 기대기인데요. 한 손을 먼저 테이블 위에 올린 후에 다른 손은 이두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부드럽게 미소 지어주시거나 혹은 다른 쪽을 응시해주시면 완성되는 그런 포즈예요. 네, 두 번째 남자 셀카 포즈는요, 양손 깍지 끼기인데요. 자연스럽게 테이블 위에 두 손을 올려주시고 깍지를 껴줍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카메라를 응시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점은 손보다 얼굴이 뒤로 가야 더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잊지 말고 꼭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한 손만 활용하기인데요. 자연스럽게 한 손을 테이블 위에 올린 후에 머리에 기대거나 아니면 입술을 만진다거나 혹은 턱에 살짝 기댄다거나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완성되는 포즈예요. 이때 약간 시선을 카메라만 응시하지 마시고 옆쪽을 향해서 이렇게 돌린다거나 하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잘 보셨나요? 그럼 이번엔 여자 셀카 포즈 바로 한번 시작합니다.
자, 여자 셀카 포즈 첫 번째, 한 손으로 목 잡기. 네, 어렵지 않습니다. 테이블 위에 한 손을 올려주시고 자연스럽게 목을 잡아주신 후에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부드럽게 미소 지어주시면 완성되는 포즈인데, 이때 고개를 좀 자유롭게 활용해 주시고요. 네, 두 번째는 가장 많이 사랑받는 꽃받침인데요. 양손을 테이블 위에 올려주신 후에 내 얼굴이 꽃이다 라는 생각으로 V를 만들어주시고 감싸줍니다. 그리고 가장 자신있게 예쁘게 다양한 표정들을 이렇게 보여주시면 완성되는 포즈예요. 정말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포즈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 한 손으로 턱 감싸기인데요. 이 포즈의 장점은 손이 내 얼굴을 좀 가려주니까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고개를 양쪽으로 돌리면서 내가 잘 나오는 각도를 찾으시면 되고, 그리고 손가락 엣지 요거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네, 여러분들 잘 보고 오셨나요? 네, 사실 포즈라는 거는 자신감과 뻔뻔함만 있으면 진짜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면서 내가 제일 잘 나가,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저는 강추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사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열심히 한번 답변 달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책에 없는 트렌디한, 트렌디한 사진 꿀팁을 전해드리는 보는 사이 조금씩 시나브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찾아올게요.